로마서 십삼 장 십이 절로 십사 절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이백오십팔 면입니다. 로마서 십삼 장 십이 절로 십사 절 말씀을 함께 읽습니다. 밤이 깊고 낮이 가까웠으니 그러므로 우리가 어둠의 일을 벗고 빛의 갑옷을 입자. 낮에와 같이 단정히 행하고 방탕하거나 술 취하지 말며 음란하거나 호색하지 말며 다투거나 시기하지 말고 오직 주 예수 그리스도로 옷 입고 정욕을 위하여 육신의 일을 도모하지 말라. 아멘. 오늘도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행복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얼마 전 아주 비교가 되는 뉴스를 보았습니다. 먼저 연구소 확장 위해 고속도로까지 이전, 전 세계 연구진 끌어모은다라는 내용이었습니다. 미국 뉴욕주 올버니에 있는 반도체 연구시설인 뉴욕 크리에이츠에 관한 내용입니다. 이곳은 학계와 업계 인력들의 장비 고민을 해결해 주는 곳입니다. 비영리로 운영되는데 각국 기업과 연구진들과 협력해 반도체 기술 연구 개발을 지원한다고 합니다. 뉴욕주는 차세대 극자외선 노광장비 센터 신축을 위해 연구단지를 가로지르는 고속도로를 외곽으로 빼냈다고 합니다. 향후 십 년 동안 반도체 인력 만 명 이상을 양성하기 위해 퇴역 군인을 재교육하고 반도체 공장에서 일한 경험이 있는 인력을 전문가로 육성하는 작업을 추진 중이랍니다. 이러한 목적을 위해서 대학과 협업을 확대하고 있고 연구소 확장을 위해서 고속도로를 이전한다는 매우 상징성이 있는 행동을 가졌습니다. 다음 날 같은 신문에서 위기의 평택, 흔들리는 삼성전자 일부 공장 멈춤까지라는 기사를 실었습니다. 내용을 시리즈로 다루고 있는 듯합니다. 삼성전자 평택 캠퍼스가 위치한 경기 평택 고덕동의 한 오피스 상가 건물 창문에 임대를 주문하는 스티커가 덕지덕지 붙은 사진을 보여줍니다.
지난 이천이십이 년 근로자 육만여 명이 건설에 투입되었는데 현재 공사 인원은 이만 명 이하로 줄어들어 과거의 활기가 끝났다는 것이죠. 공사가 끝났으면 공사하던 인부가 줄어드는 것은 당연하지만 공사가 끝나지도 않았는데 인부가 줄어들었다는 것입니다. 기초공사가 멈췄고 공장 설비 투자를 미루고 생산 설비 전원을 완전히 꺼버렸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세계 최대 반도체 생산 기지라는데 일부 공사를 중단하고 속도 조절에 나섰습니다. 그 이유는 삼성전자가 반도체 시장의 흐름을 제대로 읽지 못하고 우왕좌왕하고 그리고 또 총수의 사법 리스크까지 여러 가지 문제들 때문에 국내, 국외적으로 특히 대만과의 기술 격차가 점점 벌어지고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기술 격차뿐만 아니라 열정도 잃어버렸다고 합니다. 이런 위기보다는 이런 위기를 이야기하는 것은 극복하자라는 취지로 시리즈로 말하고 있는 것일 것입니다. 경제 문제가 아니라 신앙적으로 영성에는 어떤 문제가 있을까라고 하는 목사이기 때문에 뉴스를 보면서도 결국 내 얘기를, 교회 얘기를, 기독교의 이야기를 생각할 수밖에 없습니다. 예수님을 닮는 성품으로서 경각심을 가지고 바르게 대처할 수 있도록 주변 상황을 의식해야 한다는 것이지요. 나에게 맡겨진 자원의 손실 위험을 감지하고 몸과 영의 감각을 사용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를 위하여 하나님이 주신 능력으로 유혹되기 전에 옳은 일을 선택해야 합니다. 예수님께서 다시 오실 때를 기다리며 살아가는 그리스도인들은 오늘 본문 말씀에 어둠의 일을 벗고 무엇을 입으라고 말씀하고 있습니까? 십이 절 말씀입니다. 밤이 깊고 낮이 가까웠으니 그러므로 우리가 어둠의 일을 벗고 빛의 갑옷을 입자. 하나님께서 사도 바울을 통하여 로마 교회에 말씀하십니다. 여러분은 지금이 어느 때인지 압니다. 잠에서 깨어나야 할 때가 벌써 되었습니다. 지금은 우리 구원이 우리가 처음 믿을 때보다 더 가까워졌습니다. 믿음으로 얻는 구원을 선포하고 이어서 그런 은혜를 받은 사람이 어떻게 살아야 할지를 말씀하십니다.
이 편지를 기록할 때 바울은 아직 로마에 가보지 못하였었습니다. 그런데 그들의 믿음뿐만 아니라 생활에 관하여 말씀하십니다. 그렇게 믿음과 생활을 말씀하시는 이유가 그들이 살아가고 있는 그들의 시대가 어떤 때인지를 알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잠에서 깨어나야 할 때가 벌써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어제 오후에 감사절 특별한 가족 찬양 예배를 드리면서 함께 참석한 분들을 보며 참 마음이, 제 마음이 기뻤습니다. 그런데 내내 아, 장로님들 몇몇 분들하고 이렇게는 오후 예배에 참석하지만 참석한 분들 외에는 참석하지 않았어요. 근데 예배 들어가기 전에 한 한 시 이십 분쯤 제가 제 방에 내려갔다 올라오는데 점심들 잘 드시고 커피 잘 마시고 예배 시간 가까우니까 빠져서 집으로 가시는 분들을 보면서 이거 어떻게 해야 되나, 어떻게 해야 되나. 로마서 기록 연대는 신약의 다른 책들과는 달리 비교적 정확하게 확인할 수 있습니다. 로마서의 내용을 보아서 바울은 삼 차 전도여행을 거의 마치고 예루살렘으로 올라오는 도중에 대략 오십칠 년경에 이 말씀을 기록했다고 여겨집니다. 오십칠 년경이라면 예수님께서 부활 승천하시고 삼십 년이 채 되지 않았던 때인데 벌써 그리스도인의 신앙은 느슨해졌습니다. 삼십 년이 채 되지 않았는데 신앙과 생활의 경각심을 말씀했다면 이천 년이 지난 오늘날은 더 말할 나위가 없을 수 있지요. 그러니 이해관계에 따라 신앙이 뒤죽박죽 되어지고 코로나를 겪은 것이 문제가 아니라 코로나로 말미암아 올 것이 왔다고 여겨지긴 합니다. 정말로 밤이 깊고 낮이 가까웠습니다. 어둠의 행실을 벗어버리고 빛의 갑옷을 입어야 합니다. 그리스도인은 빛의 자녀로 살아야 합니다. 그리스도인이 어둠의 일을 벗고 빛의 갑옷을 입는다는 것은 어떻게 살아가는 것이라고 생각하십니까?
십삼 절 말씀입니다. 낮에와 같이 단정히 행하고 방탕하거나 술 취하지 말며 음란하거나 호색하지 말며 다투거나 시기하지 말고. 우리는 먼저 낮에 행동하듯이 단정하게 행하여야 한다는 말에 주목해야 합니다. 낮과 밤이 단지 어둡다 환하다는 것을 떠나서 전혀 다른 것을 상징한다는 것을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다른 사람이 보기 때문에 조심하고 보지 않기 때문에 보지 못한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조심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그 밤에 하는 일이 무엇입니까? 먼저 방탕하거나 술 취하지 말며라고 하였으니 방탕하고 술 취한다는 말이지요. 요즘은 낮술 마시는 사람도 많고 그래서 낮에도 음주 단속을 한다고 하지만 그래도 밤에 먹고 마시고 취하는 일이 많지 않습니까? 그렇게 하지 말아야 한다는 것이에요. 두 번째로 밤에 하는 일은 음란하거나 호색하지 말며라고 했으니 음행과 방탕입니다. 이것은 밤에 하는 일이기도 하지만 앞에서 방탕하고 술 취하니 그래서 성적으로 잘못되는 것을 가르칩니다. 요즘은 낮이라고 다르지 않는다고 합니다. 그래도 밤의 문화라고 불리우는 것. 세 번째로는 밤에 하는 일이 다투거나 시기하지 말라고 했으니 싸움과 시기입니다. 싸움질하고 다른 사람 미워하는데 낮과 밤의 구별이 없겠지만 남을 해치려고 악한 꾀를 내는 것, 비밀스럽게 하니 밤의 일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근데 여러분, 제가 이 말씀을 읽으면서 다시 제 마음에 느껴지는 것은 하나님께서 바울을 통하여 로마 교회에 이런 말씀을 하셨다는 것이 로마 교회 교인들이 이럴 가능성이 있었기 때문이 아닐까요? 그들이 이렇게 밤의 문화를 즐기고 있었던지 아니면 그럴 가능성이 충분히 있었기 때문입니다. 로마에 살면서 로마의 퇴폐적인 문화 영향을 받았고 받을 수 있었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어둠의 일을 벗고 빛의 갑옷을 입자라는 말은 그들이 어둠의 일에 참여하고 있다는 말이, 말이 아니고 무엇이겠습니까? 옷을 벗어 던져야 하듯이 어둠의 일, 방탕하거나 술에 취하고 음란하거나 호색하며 다투거나 시기하였다는 말입니다. 어떤 분들은 또 이렇게 말씀드리면 아, 그들도 그랬으니 우리도 그럴 수 있지 않느냐라고 하는데 분명히 그렇게 하지 말며 말며 말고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정욕을 위하여 육신의 일을 도모하지 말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경각심을 가져야 하지요. 우리는 우리 자신이 연약하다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그러니 어떻게 해야 하겠습니까? 오늘 말씀을 마음에 새기고 빛의 갑옷을 입은 사람으로 살기 위해 실천해야 할 것이 있습니다. 십사 절 말씀을 함께 읽습니다. 오직 주 예수 그리스도로 옷 입고 정욕을 위하여 육신의 일을 도모하지 말라. 앞에서 빛의 갑옷을 입자더니 이번에는 오직 주 예수 그리스도로 옷 입고라고 말씀하십니다. 그 말은 빛의 갑옷은 다른 것이 아니라 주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옷을 벗는다는 말은 우리식으로 하면 손을 씻는다는 말입니다. 손을 씻는다, 그렇게 행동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옷을 입는다는 것은 우리말로 팔을 걷어붙인다는 것으로 그렇게 행동하는 것을 가리킵니다. 즉 예수님을 의지하고 그 뜻을 따라 그 모범을 닮아가는 것입니다. 성경에서 특히 옷을 입는다는 말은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으라는 말처럼 무기를 갖춘다는 뜻입니다. 예수님의 이름을 의지하고 그 이름을 불러 기도하고 그분의 말씀을 검으로 삼아야 합니다. 먼저 우리는 자신이 하나님의 사랑받는 사람이라는 것을 믿음으로써 은혜 가운데 굳게 서야 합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사랑으로 그분의 자녀 되었으니 아버지의 이름을, 아버지의 능력을 의지하고 기도해야 합니다. 말씀의 검을 예리하게 갖추어야 합니다. 믿음의 방패를 들어야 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그 이름을 힘입어 빛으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성령 하나님, 우리가 위기를 이야기하는 것은 두려워하고 근심하고 걱정하기 위해서가 아니라 위기를 극복해 나갈 지혜를 얻기 위해서입니다. 이 땅의 정치, 경제, 위기를 이야기하는 것은 실망하고 낙심하고 주저앉기 위해서가 아니라 잘 극복하고 승리하기 위해서입니다. 신앙의 위기를 지적하는 성령의 말씀은 그 신앙의 위기를 극복해 가도록 경성케 하기 위함이니 경각심을 가지고 깨어있게 하옵소서. 우리의 신앙은 어제 오늘의 문제가 아니라 매일매일 순간순간마다 그리스도 예수의 이름을 의지하고 깨어있어야 합니다. 시대가 우리를 나태하게 하고 게으르게 하고 세상이 다 그렇게 돌아간다고 지나갈 것이 아니라 우리의 신앙을 다시 각성하여 하나님의 말씀과 능력을 따라 살아감이 우리에게 있어지게 하옵소서. 주여, 대한민국 이 땅 한반도를 평화로 지켜 주시옵소서. 우리 개인 개인의 신앙을 지켜주시옵소서. 위기를 깨닫고 각성하여 극복해 나가는 탁월한 지혜가 우리에게 있어지게 하옵소서. 주여, 우리의 영적인 생활을 지켜주시옵소서. 이 새벽을 깨워 기도하는 사람들뿐만 아니라 이 새벽에 곤히 잠들어 있는 이들 평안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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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는 그 삶을 다시 각성하여 말씀과 기도로 깨어있게 하옵소서. 오늘 한 날도 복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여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오늘 말씀을 생각하며 어둠의 일을 벗어버리게 예수님을 의지하고 드러내는 교회, 눈을 뜨고 빛으로 나오는 세상이 되기를 위해 기도합니다.